그런 의미 조가 대안을 가져왔어요. 교수님 선물로 스빠룬키 로우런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봐봐라. 로우런 뭐냐? 아무 아이템이 없어. 단 체력사, 폭탄사, 로프사, 사사사. 어, 이거 사사사 라고 합니다. 어, 이거 로, 이 게임은 게임 이 게임은 깨버릴까요? 는 칠 다시 구십구 코스믹이 구십육 스타. 그거가 뒤지게 어려운데? 스빠룬키 기본 채찍질 딱 앞에서 딱 뒤에서 딱 못발 쏴라. 그리고 던져버리기. 마다 김맥 달라. 이 그지 쓰레기 같은데? 더 뭔가 고려를 더 뭔가 설계를 해야만 해.
해야 하지 않을까? 아닌 건 레전더리 아이.
이거 완전 퍼즐 게임이고요. 보다 가 왜? 이렇게 이유가 있으니까 잠깐 있어보세요.
대해적
스빠룬키 지금 다음 장구 나도 녹두를 가되겠다.
할 때
지금 다음 장구 모두가 룬키를 사랑해야만 해.
할 때.